안녕하세요. 두 번째 더빙 영상으로 찾아온 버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대학원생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생활 꿀템들에 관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독일에 살고 있지만 한국에서도 충분히 구할 수 있고 또 필요한 물건들로만 구성을 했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학원생 꿀템 추천 시작합니다. 대학원생 꿀템 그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애플워치입니다. 연구랑 애플워치랑 대체 무슨 상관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실험할 때 굉장히 꿀템이에요. 애플워치가 연구에 얼마나 필요한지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밀린 알람이나 이메일 확인하는 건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라 대충 넘어가도록 할게요. 애플워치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바로 타이머입니다. 실험하시는 분들은 모두 공감을 하실 텐데 실험할 때는 타이머를 정말 많이 맞춰야 돼요. 이때 애플워치가 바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애플워치 하나에 타이머 여러 개를 맞출 수 있는 게 바로 큰 장점이고요. 오피스에서 일하다가 손목을 들어서 남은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워치가 항상 몸이랑 붙어 있다 보니 끝났을 때 알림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큰 이점 중 하나예요. 저처럼 실험실과 오피스가 분리된 곳에서 일하신다면 이 기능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애플워치의 또 다른 꿀 기능은 바로 계산기입니다. 실험할 때 계산기가 필요한 순간들이 참 많은데 그때마다 아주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애플워치를 살지 말지 고민하시는 대학원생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원생 꿀템 추천 그 두 번째는 바로 브리타 정수 물병입니다. 사실 해외 대학원생이라면 이미 브리타는 모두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최근 한국에서도 브리타를 많이 사용하는 추세여서 제가 꿀템 리스트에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브리타는 필터와 물병으로 구성되어 있고 수돗물을 정수해서 마실 수 있는 정수 물병입니다. 독일의 경우 수돗물에 석회가 들어있어서 브리타를 사용하지 않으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물병에 석회가루가 생겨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브리타를 세척한 후 조립해서 수돗물을 그냥 넣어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필터마다 설명은 다른데 보통 필터를 물에 잠시 담궈두었다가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후 필터에서 두 번 이상 물을 정수한 뒤에 세 번째 정수된 물부터 마시면 됩니다. 필터 교체 주기는 한 달이고 브리타 뚜껑에 얼마나 남았는지 나타나요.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브리타는 삼 점 오 리터 대용량이라서 굉장히 무거워요. 저는 주방과 오피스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연구소에서는 작은 브리타 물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피스에 브리타를 두면 출근할 때 물을 따로 챙겨야 하는 번거로움이 사라집니다. 일 점 오 리터 브리타는 확실히 가벼워서 이동하기가 좋습니다. 물론 브리타 두 개를 사용하시면 필터도 두 개씩 사야 해서 필터 값이 두 배로 들긴 합니다. 브리타로 정수된 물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요. 저는 브리타로 정수된 물로 얼음을 얼려두고 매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브리타 자체를 냉장고에 넣어두고 시원하게 마실 수도 있어요. 대학원생들을 위한 꿀템 세 번째, 바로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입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대학원생분들이 하루에 한 잔 이상의 커피를 드실 텐데요. 특히 독일 대학원생들에게는 커피 머신이 필수품인 것 같아요. 한국만큼 커피숍이 많지도 않고 메뉴도 한정적이기 때문인데요. 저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커피만 마시는데 독일은 아이스 커피를 파는 곳이 잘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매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제조해서 출근합니다. 그런데 이게 카페에서 사서 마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또 맛있는 캡슐을 찾는 재미가 있어요. 네스프레소는 캡슐을 넣고 버튼만 누르면 커피가 완성돼서 매우 빠르고 편리합니다. 저는 라떼를 마실 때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를 마실 때는 롱고로 추출을 해서 마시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잔 이상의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라면 머신의 값어치 그 이상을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대학원생의 필수품이자 내 통장 잔고를 지켜줄 꿀템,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이었습니다. 대학원생 필수품 그 마지막은 커피 캡슐 홀더입니다. 저는 제품을 받아보고 이 주 정도 사용해봤는데요. 만족스러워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방금 전 소개한 네스프레소 머신이랑 아주 꿀조합이에요. 한 상자에 총 네 개의 커피 캡슐 홀더가 들어있고 필요에 따라 홀더의 개수는 자유롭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네스프레소 정품 캡슐이나 긴 직사각형에 담긴 캡슐을 드신다면 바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스프레소 캡슐 정리함은 이런 스탠드 형태가 가장 실용적이에요. 특히 이 캡슐 홀더를 가장 추천하는 큰 이유는 상자 모양에 상관없이 캡슐을 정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캡슐 홀더는 이미 캡슐을 넣을 수 있는 상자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상자에 담긴 캡슐을 사더라도 보관이 가능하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네스프레소의 매력은 다양한 호환 캡슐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 보통 스탠드형 홀더들은 이렇게 긴 직사각형 형태의 캡슐만 보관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독일에서는 네스프레소 정품 캡슐을 제외하면 사실 저런 상자에 담긴 캡슐을 판매하는 곳이 잘 없어요. 제가 자주 마시는 캡슐들만 해도 다 다른 형태의 상자에 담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자째로 책상에 올려두면 공간 차지도 많이 하고 번거로운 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캡슐 홀더는 이미 자체적으로 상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캡슐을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색상도 black and white 두 가지고 원하는 개수만큼 연장이 가능해요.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더보기를 꼭 확인해주세요.
제가 준비한 대학원생 꿀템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리뷰 영상들은 언제나 고민이 많이 되고 또 어려운 것 같아요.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